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벤츠 EQE 차량인데요. 전기차입니다. 디자인만 봐도 크게 어려울 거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먼저 헤드라이트 작업을 할 건데, 제가 항상 영상에서 먼저 이제 먼지 제거를 알려드리는데, 이렇게 인솔겔을 골고루 뿌려서 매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유리 닦듯이 좌우든 우에서 좌든 이렇게 한번 쭉 밀어줍니다. 제가 이 차는 편하게 본네트 열어서 하고 싶은데 본네트가 안 열린대요. 서비스 센터에서만 열 수가 있다고 해서 이 상태에서 시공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사실 저도 이거는 방금 알았습니다. 저도. 그래서 부착 부위 부착면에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 필름을 좀 당겨야 돼요. 그래서 한쪽을 잘 고정시켜야 되는데, 한쪽을 고정시킬 때 인솔겔 지금 다 도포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한쪽이 지금 뭐 인솔겔은 고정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한쪽을 필름을 살짝 들어서 IPA나 물 도포 후 잘 고정시켜 줍니다. 한 이쪽까지 고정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IPA나 물을 뿌려서 헤라로 squeezing 해서 고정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. PPF는 포인트는 고정입니다. 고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고정을 잘 시켜놓고, 필름이 이쪽으로 당겨야 되는데, 당길 때 필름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당기면 이제 필름이 수축하는 힘이 생겨버립니다. 그래서 당긴 상태에서 또 고정, 당기고 고정, 수축하지 말라고. 좀 팁을 드리자면, 당길 때 오른손잡이 기준입니다. 필름, 손바닥에 필름 이렇게 얹어서 살짝 당겨줍니다. 여기 끝부분까지. 너무 끝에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가볍게 이 정도? 1, 2mm 정도 모자르게 맞췄으면 헤라로 squeezing. 이렇게 당겼는데 이제 큰 면을 잡아야 돼요. 여기 고정돼 있고 이쪽 고정돼 있고, 그래서 큰 면 가운데. 헤라로 squeezing 할 때는 인솔겔 뺄 때 여기 고정돼 있는 부분을 빼지 말고 위아래로 빼주세요. 위아래. 고정돼 있는 부분에 인솔 빼려면 잘 안 빠집니다. 그 다음에 위에. 큐 헤드라이트는 굉장히 쉽습니다. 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기만 해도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런 주름은 또 IPA나 물로 헹궈서 헤라로 눌러줍니다. 이런 주름들은 이렇게 쉽게 이렇게 물이나 IP만 뿌려도 잘 잡힙니다. 밑에 잡았으면 위에 똑같이 위에 물이 잘 안 들어가요. 이렇게 계속 뿌려줘야 돼요. 아니, 본네트만 열면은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난이도가 쉬워서 뭐 그래 봐줄만 해요. 그래도. 그래서 위에까지 쭉쭉 이렇게 헤라로 해도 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몰라요. 어느 정도는 보일 수 있지만. 그래서 수건을 한번 닦아서 확인해 줍니다. 네, 그럼 헤드라이트 작업이 여기서 마치고 바로 여기 하이 글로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프론트 범퍼 하이 글로시를 부착을 할 건데요. 제가 이 차 처음 나왔을 때 이거 딱 보고 여기 꼭 PPF를 꼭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전면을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로 만들어놔서 전면에 이렇게 무조건 돌방이 나는 부위다 보니까 예쁘긴 하지만은 쓰나 돌방이 엄청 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 먼지 제거 작업을 해줍니다. 먼지 제거 작업이 끝났으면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, 이게 면적이 좀 클 때 혼자 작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필름을 뜯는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필름 면적이 딱 봐도 굉장히 커요. 그래서 필름을 절반 정도 떼줍니다. 절반 정도 떼주은 상태에서 인솔겔 뿌려줍니다. 그래서 다리 사이에 가랭이 껴서 잠깐 인솔겔 두고 나머지 반을 반으로 제낀 상태에서 똑같이 인솔겔 한 번 더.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는데 여기 기준으로만 맞춰주시면 돼요. 여기 벤츠 로고가 박혀있는, 그래서 여기 <clears throat> 특히나 여기 밑에가 그건데 번호판이 있어가지고 밑으로 틈 사이로 넣어줍니다. 번호판을 살짝 여기 살짝 내 몸쪽으로 살짝 당겨서 이렇게 헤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. 필름 내렸으면 이제 여기 테두리를 먼저 맞춰야 되는데 너무 딱 맞출 필요 없어요. 살짝 위로. 왜냐면 필름은 여기 밑에도 살짝 남기 때문에 살짝 위로 좌우 보면서, 좌우 위치 보면서, 그 다음에 여기를 맞췄으면, 봤으면 이제 좌우를 한번 봐야 됩니다. 좌우를 보고 위아래 맞추고, 맞췄으면 이제 여기 테두리, 이게 테두리를 할 건데 약간 움푹 파여 있어요. 그래서 굴곡이 있기 때문에 약간 큰 주름들은 빼줍니다. 바깥쪽으로 이렇게 손으로 미리 빼진 상태에서 한 번 더 위치 보고 테두리 이렇게 헤라로 스케치, 여기를 먼저 고정을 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.
이제 잡혔으면 이제 밀 건데, 이제 한쪽을 좌우든 우에서 좌든 이렇게 큰 면 먼저 헤라로 squeezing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줍니다. 이렇게 주름들은 살짝 필름을 들어서 이쪽에 살짝 밑으로 살짝만 당겨주시면 됩니다. 살짝만 당긴 상태에서 헤라로 squeezing. 이렇게 안 빠지는 것들은 IPA나 물을 넣어서 이렇게 가볍게 헤라로 눌러주시면 잘 붙습니다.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, 저기 주름이 크게 져 있으니까 위쪽으로 살짝 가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IPA 뿌려서 squeezing해서 잡아줍니다. 주름을. 그리고 이쪽 밑에는 번호판 때문에 잘 안 되는데, 이때는 필름을 살짝 밑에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IPA나 물을 뿌려줍니다. 번호판 살짝 든 상태에서 헤라로 이렇게 하면은 헤라 다 들어가니까 꾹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, 이게 보네트가 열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, 여기 가장 넓은 면 위에 먼저, 그 다음에 밑에. 계속 주름이시죠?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얘들이 자리를 못 잡고. 네, 똑같이 IPA나 물을 뿌려서 위에서 밑으로, 여기도 마찬가지로 IPA나 물, 오, 이렇게 점착. 그 다음에 이제 마크 쪽 여기도 하이글로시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카메라가 있어요. 전방 카메라가 있어요. 여기가 또 튀어나와 있어요. 굴곡이기 때문에 여기 기준을 맞춰놓고 IPA나 물 여기 카메라 쪽에 뿌려줍니다. 뿌리고 나서 또 여기 주변 테두리 여기 기준 맞춰놓고, 그 다음에 넓은 쪽 이렇게 이제 끝부분에 이제 물이 맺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squeezing, 물이 빠졌는지 한 번 더 확인. 그러면 이렇게 프론트 범퍼 하이글로시까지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. 네, 이제 여기를 붙일 건데, 혹시 여기 부위가 어떤 부위냐면 워셔액 넣는 부위예요. 이 본네트가 안 열리니까 워셔액을 여기서 넣어야 돼요. 참 좀 신박하게 만들긴 했어요, 이번에 EQE를. 네, 그래서 여기도 이제 워셔액 넣을 때도 이렇게 터치하고 하다 보니 여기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인솔겔 골고루 뿌려서 유리딱지 한번 닦아줍니다. 이건 딱 봐도 쉬워 보이죠? 그래서 이것도 가볍게 뿌려주고 위치를 맞춘 뒤 헤라로 이렇게 squeezing해서 이렇게 기포만 빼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. 네, 이번엔 필러인데요. 필러도 여기도 하이 글로시가 돼 있어서 이렇게 유리딱지 위에서 밑으로. B 필러가 굉장히 커요. 이 차는 엄청 크네. Frameless여서 그런지. 근데 다른 차량들에 비해 좀 유난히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지 제거 끝났으면 이렇게 골고루 뿌려서, 필러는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밑에까지 있기 때문에 문은 닫힌 상태에서 시공을 하면은 밑에까지 squeezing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도어를 문을 연 상태에서 필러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위치 잡고 위에 먼저, 위에서 밑으로. 필러도 딱히 굴곡이 없어서 위치만 잘 잡아놓고 헤라로 squeezing만 해주시면 작업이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B 필러가 끝났으면 C 필러도 있기 때문에 좀 얇은 부위죠. 여기도 먼지 제거 끝나고 위치 잡고 헤라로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필러, B 필러, C 필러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. 네, 이제 충전구인데요. 이제 충전구 이제 충전할 수 있는 부위, 그래서 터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도 보호해주는 게 좋습니다. 똑같이 먼지 제거하고 가볍게 인솔겔 뿌려서 부착면 부착 부위 위치 잡아놓고 헤라로 이렇게 쓱쓱 밀어줍니다. 바깥쪽으로. 지우개도 정말 쉬워요. 이것도 딱히 어려울 거 없습니다. 위치 선정하고 잘 잡고 헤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.